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라잉노트입니다.
플라잉노트입니다. 네, 얼마 전에 졸리님께서 <laughs> 방콕을 다녀오셨습니다.
<laughs> 잘했더라고요, 방콕이.
아, 그 잘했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요청을 했어요. 가서 쇼핑센터 가가지고 우리 방콕에서 예전에 승무원들이 많이 샀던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거 좀 사갖고 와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그래서 졸리님이 또 열심히 사서 <laughs> 바리바리 싸들고 지금 오셨어요.
음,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리뷰를 혼자 다 하시면 너무 양이 많아서 저희가 나눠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다 아는 거라서요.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 오드리님부터 먼저 우리 아이템
음.
네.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는 먹을 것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아, 맞아.
이거는 마이추이라는 젤리인데요. 맛이 무려 10가지가 넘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네, 근데 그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옥수수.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아, 저 주세요.
딸기도 인기가 많은데 딸기 품절.
아, 진짜?
<laughs>
아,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저 비행 막 할 때는 이게 그렇게 인기 있는 줄 몰라서 잘 안 샀어요.
아, 맞아요. 요즘 주니어들 사이에서
요즘에 인기인가
맞아.
예, 인기 있어요.
봐.
이게 바깥에가 연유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달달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있어서
음, 맞아. 이거 한 자리에서 10개도 먹겠어. 너무 맛있어.
아, 그러네. 뭔가 하얀색이 코팅이 돼 있다.
달달한 맛이 나요.
맛있는데?
콩 맛이 나죠?
엄청 달지 않고 그래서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맛있다. 나 나중에 또 끝나고 먹어야지.
이따가
가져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네네네.
제가 칼로리 안 봐도 되죠?
아, 칼로리 보지 말아주세요. 보면 못 먹어요.
자, 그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이거는 코코넛 스프링 롤인데요.
아, 꼭 사는 거죠.
약간, 예, 코코넛, 약간 팬케이크처럼 넓게 핀 과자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바삭하게 구운 그런 과자예요. 근데 바삭함을 유지하기 위해 사시면 이렇게 밀봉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음,
안 해, 맞아.
그죠?
음,
질소 포장 이런 거 없고 너무 컴팩트하지 않아요?
음.
너무 컴팩트해.
<laughs> 코코넛 향이 열자마자 확 나지 않아요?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먹으면 정말 입안 가득 코코넛 향이.
얼른 그러면 하나씩 먹어볼까 봐요.
하나씩 빨리 나 먹어보고 싶은데?
아, 드셔보세요.
가운데가 비었어요, 이거는.
음, 음, 음,
향이 확 퍼져요.
그래, 이 맛이야.
이거는 오리지널인데 여기 끝에 막 코팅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초코,
초코랑 코코넛, 뭐였죠?
맞아요.
녹차.
녹차 있었고, 네, 맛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
녹차 있었어요.
근데 오리지널 되게 맛있긴 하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제일 담백하다.
음,
제일 맛있다.
네. 그다음 이거는 차놈옌인데, 그러니까 타이 밀크티를 만드는 티예요.
음, 음.
홍차인데 얘는 약간 왜 일반 홍차 약간 갈색이잖아요.
예, 예,
우려내면.
그렇죠.
예.
근데 얘는 약간 붉은색? 그래서 왜 밀크티를 만들었을 때 약간 주황빛이 도는 거 있잖아요.
음, 예쁜 색깔.
네, 예쁜 거.
이거를 이제 뜨거운 물에 우려가지고 여기다 우유랑 연유를 같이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 3분 이상 우리면 약간 쓴맛이 날 수 있대요. 그러니까 3분 미만으로 맑은 색으로 우려내시고 우유랑 연유 타서 드셔보시면 태국에 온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저희가 이제 먹을 거 얘기를 좀 했는데 이번에 저는 거기서 많이 샀었던, 진짜 저도 엄청 많이 샀는데 선실크 헤어 트리트먼트라는 거가 있어요.
맞아요.
이거 엄청 싸거든요. 얼마 주고 사셨어요?
이게 2 플러스 1에서 개당 3천 얼마?
<gasps>
<laughs>
너무 싼데.
머리 완전 미역되잖아요.
맞아, 맞아. 그 얘기하려고.
<laughs>
얘가요, 승무원들 특히 비행기에서 너무 드라이 해가지고 건조해서
맞아요.
스프레이도 많이 뿌리고
맞아요.
스프레이도 많이 뿌리고 그래서 머리가 되게 많이 상하는데 푸석푸석 하잖아.
이러니까.
근데 이거를 헤어 트리트먼트를 하고 나면 다른 거에 비해서 또 가성비 플러스 이게 너무나 좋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머리가 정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미역되잖아. 부들부들 미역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엄청 많이 사서 썼었고요.
이게 시리즈가 4개가 있는데 다 기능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근데 승무원들이 많이 사는 색깔은 주황색.
근데 그게 없었다며.
이게 손상된. 근데 품절.
개도 품절.
걔도 품절.
<laughs>
그래서 분홍색을 사오셨군요.
네네네네.
맞아. 저도 주황색이 기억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샀었어요. 이것도 있고, 그다음 또 하나, 이름이 야동.
네?
<laughs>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야동? 아니고 야동.
야돔.
야동. 아, 이거 제가 정말 주니어 때 우리 사무장님이 막 방콕 가고 야동 사러 가자 그러는데 내가 <laughs> 내 귀를 의심.
<gasps> 깜짝 놀라셨죠?
사무장님이 나한테 왜 저런 말씀하시는데. 아, 이 이름이 진짜 야돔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떤 기능을 하냐? 이거 안 사봤어요?
저는 사실 처음 봤어요.
아, 진짜?
아, 정말.
네.
이거 되게 좋아요. 뭐냐면 코에 축농증이 있거나 감기 걸려서 코가 막혀 있거나 할 때 요걸 이렇게 열어가지고 코에다가 이렇게 하는 건데 얘가 자연 친화적인 향이
<gasps> 네.
네네네.
나요.
맞아요. 녹나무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갔더라고요.
맞아요. 아니면 오렌지, 아니면 페퍼민트, 박하 이런 건데 그런
맞아요.
뻥 뚫리는구나.
완전 뻥 뚫려요.
<laughs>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그래서 이거를요, 제가 어떻게 또 요즘에 인터넷에서 봤냐면 어떤 분이 인터넷에 올린 거야.
음.
자기는 태국 야돔을 운전할 때, 졸릴 때,
아,
아.
너무 졸려서 막 이럴 때 이거를 딱 뿌리면 완전 갑자기 정신
괜찮다.
정신 뚱.
번쩍 난다는 거예요.
아, 졸음껌처럼.
그래서 쓰신다는 분도 있고, 또 저는 예전에 비행할 때 비행기 멀미 많이 하시는 분들 이걸 또 쓰시는 걸 봤거든요.
아, 맞아요. 비행기 멀미할 때. 승무원들 중에서도 비행 멀미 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시더라고요.
예.
제가 또 사온 것들이 몇 개 있는데 어디 건지 아시죠?
아, 알죠, 알죠.
당연히 알죠.
아, 너무
아, 너무 예쁘죠?
짐 탐슨.
예쁘다.
이게 짐탐슨이
응.
화사하니.
응.
실크 제품을 많이 파는데 색감이
맞아.
맞아.
예술이에요.
너무 예뻐.
너무 멋있어.
네, 그래서 우리 승무원들은 짐 톰슨 가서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파우치도 사지만 이렇게 쿠션 커버도 사고요. 또 손수건도 팔고
손수건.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넥타이도 사고 옷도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는 스카프를 사시고 저는 이렇게 쿠션 커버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맞아.
너무 사랑하는 아이템.
이 실크지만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오, 맞아요. 짐 톰슨이 아울렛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또 면세점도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다 조금씩은 다릅니다.
그렇겠다.
아,
네네네.
그렇겠다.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무튼 비싸지 않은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우리 많이 가는 식당.
음, 음, 음. 아, 너무 알지.
네.
<laughs> 네, 블루 엘리펀트 꼭 저도 한 번은
너무 알지. 응, 응.
음.
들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아이템이 나왔어요.
맞아요.
나왔네.
나와요.
어.
그래서 저도 면세점에서도 보고 슈퍼에서도 봤어요.
네.
아,
하나씩 똠양꿍이랑 푸팟퐁커리 하나씩 사왔습니다.
어. 방콕을 다녀오셨습니다. 야, 이거 보니까 또 태국 가고 싶지 않아요?
아, 너무 가고 싶어요, 저는 지금.
<laughs> 조만간 저도 가겠습니다.
다녀오세요.
<laughs> 네, 오늘 태국에서 산 아이템에 대한 리뷰를 좀 해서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태국 가실 혹시 계획이 있으시다면 여기 있는 쇼핑 아이템 참고하셔서 한번 쇼핑을 알차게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